아멘. 오늘 저녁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6절까지를 보겠습니다. 같이 교독을 하겠습니다. 제가 1절을 읽으면 여러분들이 2절을, 그래서 6절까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 신약성경 171쪽 요한복음 14장 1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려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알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제 내가 부활한 몸으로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될 것인데 그곳에 가서 너희를 위하여서 거처를 예비한 다음에 내가 다시 와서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할 것이다. 그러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도 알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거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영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부활한 다음에 가야 할 곳을 예비하신 것을 말씀하시니까 이 육적인 생각과 세상적인 삶에 빠져 있었던 도마가 말하기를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십니까? 주께서 어디로 간다고 하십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도마는 의심 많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소문이 나 있고 별명이 의심 많은 자예요. 그래서 이 육적인 생각과 세상적인 삶에 찌들어 있던 이 도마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다음에 찾아와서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느냐? 또 나를 믿지 않느냐? 내가 이제 부활한 몸으로 영원한 천국에 먼저 가서 너희를 위하여서 처소를 예비할 것이야. 그 다음에 와서 내가 너희들을 데려갈 것인데 그때까지 잘 참아 기다리라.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다 알고 있지 않느냐?
도마가 이 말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본질을 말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가 6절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건 뭐냐면 내가 곧 길이다라는 말은 내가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내가 영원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길이다. 그리고 내가 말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는 그건 진리이고 바로 나는 너희들의 영원한 생명이다. 너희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부활한 몸으로 이뤄야 될 영원한 천국, 우리의 영원한 내세로 갈 자는 아무도 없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우리들에게 보인 사건이 뭐냐면 인간이 살고 있는 시간과 공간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과 공간 제한 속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죽었다가 부활한다는 것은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시간과 공간 속에를 탈출해서 영원한 세계로 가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 가는 겁니다. 우리는 시간과 공간 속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제가 있고 오늘이 있고 내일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동이 있고 서가 있어요. 남이 있고 북이 있어요. 이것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것을 벗어나는 방법은 부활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 부활하는 것은 이제 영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세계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세계가 아니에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영원한 세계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믿는 겁니다. 이걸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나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제가 지난 주일날 말씀했듯이 창세전에 택함 받은 사람들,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들만이 바로 이것을 알 수 있고 이 자리에 갈 수 있어요. 이것은 아무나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이것을 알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만이 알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여기 보게 되면 뭐라고 말했냐면, 자, 17절 말씀 보니까 이랬어요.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심이라. 이 말은 뭐냐면 세상은 예수를 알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주라고 고백도 못한다 이거예요. 오직 창세전에 선택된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정된 사람만이 예수가 나의 구주임을 알게 되었고 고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아무리 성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자 그 사람들은 이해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비밀이에요. 이게 천국의 비밀. 자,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기독론에 대해서 지금 수요예배 우리가 드리고 있습니다. 예수는 도대체 누구인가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왜 믿습니까? 라고 물으면 여러 가지로 얘기하겠지만 예수를 왜 믿느냐라고 물으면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 얻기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굉장히 어려운 말이에요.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다? 세상 사람들 잘 몰라요. 내가 뭘 잘못했길래 예수를 믿어서 구원 용서함을 받고 내가 예수를 믿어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좀 듣고 신앙생활 한 사람들은 아, 내가 예수 믿는 것은 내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기 위함이다, 이렇게 깨닫게 돼요. 그래서 이 구원에 이르는 데는 단계가 있어요. 몇 가지 단계가 있는데 구원받는 건 뭐냐? 영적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지옥 자식이 되었는데 이 지옥 자식에서 해방되어서 자유함으로 영원한 천국에 이를 수 있는 그 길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자, 구원에 이르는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내 자신이 죄인이다. 인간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지지 않고 고백되지 않으면 구세주가 필요 없어요. 나를 구원할 구세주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이 깨달아지고 고백될 때 구세주가 필요한 것이지, 내가 죄인이 아닌데 무슨 나를 대신할 구세주가 필요해 라면서 거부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 자신의 실상을 소개해주고 있어요. 우리 실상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그 실상을 깨우쳐주고 있어요. 로마서 3장 28절에 뭐라고 말했냐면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어요. 죄를 지은 인간은 죄 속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물에 빠진 사람은 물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그 물속 안에 그냥 푹 잠겨가지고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겁니다. 창세기 1장에 보게 되면 첫 번째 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여서 그의 인격이 파괴되고 그의 삶이 더럽혀지고 그의 생각과 행동들이 항상 죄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어요. 남을 속이고 물어뜯고 사람을 죽이고 항상 죄악된 생각과 삶 속에서 살면서 말미암아 그의 삶이, 그의 인격이, 그의 모든 미래가 다 타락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 타락한 인간과 하와의 인간성 안에서 태어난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 된 거예요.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모두가 다 병들고 모두가 다 죄악성에 빠지고 말았어요. 한 사람의 잘못. 제가 몇 주 전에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다 죄인이 됐다고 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추석에 선물을 받았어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습니다. 저 제주도에서 귤을 한 상자 선물을 받았어요. 귤이 탐스럽고 맛있어요. 그런데 한 일주일 있다 봤더니 귤이 막 썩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만히 봤더니 그 한 상자의 귤 가운데 하나가 잘못되어서 하나가 병이 들어가지고 하나가 상했는데 그 하나가 상한 것을 모르고 일주일 동안 놔뒀더니 이게 하나가 번지면서 그 주변에 다 썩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한 달이 됐더니 다 썩어서 먹을 수 없어 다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아담 하나로 인하여서 우리 모두가 다 병들었어요. 인격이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지속 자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했냐면 로마서 3장 10절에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만약 의인이 하나도 없다면 우리 개인 개개인이 다 죄인 속에 포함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합니다. 하나가 잘못됨으로 말미암아 주변의 모든 것이 다 병들고 죄로 말미암아 지옥 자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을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인정해야 되는 게 뭐냐? 나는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인류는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53장 6절에서 그랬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랬어요. 모든 인간들은 예외 없이 다 각기 제 길로 간 존재들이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아니하면 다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찾지도 않고 생각지도 않고 자기의 주관과 뜻과 삶으로 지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철저하게 우리 인생을 가리켜서 죄인이다 그랬죠. 그래서 나는 죄인이다라고 고백을 하도록 우리들 자신의 모습을 철저하게 깨닫도록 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성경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성경 속에 나의 모습이 비춰지면서 아, 나는 죄인이구나. 우리가 차를 타고 돌아다닐 때에 법규가 있어요. 빨간불이었는데 지나가면 일주일 있다 딱지 날라옵니다. 서야 될 때 안 서고 아무데나 차를 세워놓으면 주차 위반으로 딱 찍어 돌아와요. 그걸 몰라요. 몰라고 돌아오는데 일주일 있다가 고지서가 날라오는 거예요. 당신은 교통법규 몇 병 몇 조에 의해서 이런 잘못을 저질렀으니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된다.
이게 바로 뭐냐? 우리가 죄인 줄 모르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말씀 속에 네가 철저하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뭐냐? 성경은 철저하게 인생은 모두 죄인이다. 죄인이라고 고백하라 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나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인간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하는 겁니다. 물에 빠져 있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누가 밧줄을 던져주든가 아니면은 사람이 뛰어내려서 우리를 끌어가든가 해야 우리가 살아나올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휘몰아치는 그 물결 속에 빠져서 살아나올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고 교회 회원이 되어 출석한다고 구원받습니까? 우리가 착한 일을 한다고 구원을 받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인간의 어떤 공적이나 선행도 구원으로 우리를 이끌지 못한다고 했어요. 내가 선을 많이 쌓아서 공부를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내가 영적 구원을 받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은혜 받은 사람이 감사하는 삶으로 우리가 선도 행하고 의도 이루고 또한 많은 더 큰 일을 하기 위해서 돈도 벌고 또 많이 사회에 쓰임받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정치인도 하는 거예요. 에베소 2장 8절에서 그랬어요. 에베소 2장에 보니까 그랬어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즉 그 은혜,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지, 네가 잘나서 네가 열심히 노력해서 네가 돈을 많이 벌어서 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영적 구원함을 받았다고 자랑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만에 하나라도 인간이 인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도 다 헛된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겁니다. 예수 믿을 필요 없어요. 아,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선을 많이 해서 적선을 많이 해서 학위를 받아서 내가 할 수 있다고 한다면 구태여 예수 믿을 필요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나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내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나무에 달려서 나의 죄값을 대신해 준 거예요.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겁니다. 죄를 지으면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율례의 법도를 어기고 말미암아 죄를 지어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떤 형벌이 떨어졌냐면 사망이라고 하는 형벌이 떨어졌어요. 죽음이에요. 근데 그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나를 대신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놈도 죄인이에요. 이놈도 죄인이고 나도 죄인이고. 그러니까 이 지구상에는 내 죄값을 대신 치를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대신 내 죄값을 치르신 것. 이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인간은 인간 자신을 전혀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두 번째 단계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두 번째는 나 스스로 내 죄값을 치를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 내 죄값을 치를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뿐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죄인인 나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어서, 그분이 예수예요. 그 예수가 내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하늘로 그 사명을 마치고 난 다음에 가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우리의 영, 우리의 삶을 이끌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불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겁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에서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는 누굽니까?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이 사건은 2000년 전 갈보리 언덕 위에서 일어났습니다. 그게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시간적으로 2000년, 공간적으로 동서공간. 그런데 베드로전서 2장에서 그랬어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다. 성경에 보니까 죄의 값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범죄한 영혼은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율례 법도를 어긴 존재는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법을 따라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을 수 없으니까, 죽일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께서 우리의 죽음을 대신해서 형벌을 받으셨어요. 그가 우리 죄를 담당하셨어요. 예수님은 피값을 주고 우리를 영적 자유함으로 풀어놓으신 거예요. 이것을 우리 성경에서 구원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첫째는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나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래서 내 죄를 대신할 수 있는 그분, 메시아, 그분이 예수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고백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간의 참 구세주가 되심을 믿는 거예요. 믿음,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에 보면 이랬어요. 그의 이름은 예수라 하라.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선지자들에 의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하나님 그 사람을, 그분을 예수라 하라. 왜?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보면 그랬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여기서 구원이라는 건 뭐냐면 죄에서 자유함, 이 세상에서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 하나님의 세계로 갈 수 있는 사람, 이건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구원. 여러분, 우리는 이제 죽으면 부활한 몸으로 다시 살아서 영원한 천국에 갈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걸 몇 번 보였어요. 변화산에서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부활하시고 십자가에서 부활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계시다가 부활 승천하실 때 그 영광스러운 몸으로 구름 타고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 봤어요. 어떤 사람은, 우주인은 저 우주 바깥에 저 우주선을 타고 나가서 앞만 쳐다봐도 부활하신 예수님 못 봤다고 그런 헛소리 하고 있어요. 육적인 몸으로, 육적인 생각으로, 육적인 눈으로는 안 보여요. 여러분, 어떤 이름이나 어떤 조직이나 어떤 교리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영적 자유함을 얻는 게 아니에요. 천국 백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영원한 천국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죄값을 치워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고 우리에게 영적 자유함을 주시고 우리가 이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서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육적인 생각과 세상적인 삶 속에 빠져있는 도마에게 말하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여기 아버지라는 것은 상징적인 말로서 영원한 천국, 우리가 온 영원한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다운 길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영원한 구원과 자유와 생명으로 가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자, 외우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성경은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저와 여러분 나의 구주가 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고백하고 믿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구원에 이르는 단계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각자 각 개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가 바로 나의 구주이십니다. 당신이 바로 나의 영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제가 지난 주일날 야고보서를 공부하면서 그랬어요. 낮은 자는 자기의 부함을 자랑하고 높은 자는 자기의 낮음을 자랑하라 그랬어요. 낮은 자가 뭐라 그랬어요? 낮은 자는 우리가 예수 믿어서 생활하는 동안에 실패하고 좌절하고 고통을 당해서 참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는 사람을 낮은 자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실패하고 좌절하고 고통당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으면은 인간적인 생각을 해. 죽고만 싶어요. 에이, 자살해버릴까? 뛰어내릴까? 빠져 죽을까? 그런 사람은, 낮은 사람은 그런 생각하지 말고 오직 너의 높아짐을 생각하라. 높아짐은 뭐예요? 비록 내가 세상에서 실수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어려운 일을 당해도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이 높고 순수한 가치, 이것을 부여잡고 담대함으로 살아가라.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나는 비록 힘들고 어렵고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거 없는 사람이지만, 즉 낮은 자이지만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가치가 높아졌어요. 내 삶이 부해졌어요. 내 영적으로 충만해졌어요. 이게 바로 내가 자랑할 거예요. 이게 나의 부함이에요. 부함. 여러분, 우리는 부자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비록 육적으로는 세상적으로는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맨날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실패하고 좌절하지만, 그래서 죽고만 싶지만, 그러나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높은 가치를 가졌기 때문에 나는 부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자는 자기의 부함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즉 내가 예수를 믿어서 높은 자가 되었다는 것, 내가 가진 게 많다는 것, 내가 예수를 믿어서 잘 먹고 잘 입고 잘 산다는 것, 그것 가지고 교만하지 말고 이제는 낮은 것으로 또 자랑하라는 것이에요. 낮은 건 뭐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내가 고통을 만날 수 있을 때, 그런 것을 내가 생각하면서 더 겸손해지라, 더 낮은 자세로 그렇게 신앙생활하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가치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놀라운 권세를 가졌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예수께로 나와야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이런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성경에 보면 수도 없는 말들이 많아요. 명령서들이 많습니다. 오라, 가져라, 믿으라, 영접하라 등등 많은데 여기에 필요한 게 뭐냐면 행동이에요. 행동. 나의 결단, 나의 결단과 용기와 결단과 행동. 오라 그러면 가야 됩니다. 가지라 그러면 받아야 됩니다. 믿으라 그러면 믿어야 되는 겁니다. 영접하라 그러면 영접하는 겁니다. 나의 행동이 필요한, 나의 결단이 필요한 겁니다. 구원에 이르는 몇 가지 단계가 있었죠. 자, 정리합니다. 인간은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단계가 필요해요. 영적 교만이 아니라 큰 사람, 아, 나는 죄인이다. 두 번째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선을 많이 쌓아서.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주일학교에서 배운 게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네, 다 잊어버렸는데 그런 어렸을 때 불렀던 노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세 번째는 뭐냐? 나의 죄를 우리 주님께서 담당하셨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그리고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마지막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 개인으로, 개인의 구주로 우리가 다 영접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주어진 온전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것을 바로 알아야 예수를 바로 믿는 것이지, 교회를 백날 왔다 갔다 하고 그냥 문자 듣고 와서 교회 봉사하고 충성한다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고 십자가 죄값을 치르셨다는 사실을 내가 인정을 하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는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라는 걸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확고해질 수 있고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이 더 확고해질 수 있고 이 땅에서의 고난과 역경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또 한 주간 여러분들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그 죄를 깨달음으로 믿음을 주셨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어서 내 죄값을 치르셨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구원에 이르는 이 단계를 잘 지켜서 날마다 승리하며 이 땅에서 지지 않는 영원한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하며 거룩과 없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